ELS 좀 더 알아보려고 그러는데, ELS 투자할 때 조금 그 생소한 용어들, 그게 어떤 의미인지 요거 중심으로 좀 알아보려고 그러는데, ELS의 배리어라고 있지 않습니까?
배리어?
배리어.
장벽?
낙인 배리어, 뭐 이제 이런 표현도 쓰는데, 요게 우리가 알아봤던 낙인, 낙아웃 할 때 그 낙인인가요?
맞습니다.
아, 그 어떤 건지 좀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낙인이라는 거는 어떤 조건이 딱 도달하면은 이 옵션이 살아난다 라는 표시고, 낙아웃은 어떤 조건에 도달했을 때 이 옵션의 효력이 없어진다.
없어진다.
그런 부분들이죠. 그래서 만일 낙인 배리어라고 하는 부분들은 요즘 이제 많이들 투자하시는 ELS 중에서는 스텝다운형 ELS가 이제 있는데 좀 어렵긴 합니다만, 다른 것보다도 내가 처음에 가입했던 가격에서 너무 많이 빠지면, 그러니까 너무 많이 빠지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수준이 되긴 하겠습니다만, 너무 많이 빠지면은 그때는 손실이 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배리어가 이 낙인 배리어라는 게 너무 많이 빠지면 그때부터는 손실이 날 수 있는 어떤 기준점입니다. 그 얘기를 이제 하는 것들이죠.
이게 배리어라는 게 기준점.
네네네.
기준점.
그거를 딱 치면 knock-in이니까 옵션이 뭔가 하나가 생기는 거죠.
살아난다라는 것들이죠.
예.
아, 음,
그걸 제가 조금만 이제 부연 설명을 하면, 우리가 ELS가 쿠폰, 기대 수익률, 제시
음,
음.
수익률, 이게 은행 이자율보다 많이 높아요.
음, 음,
근데 이제 투자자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야, 내가 선택한 기초자산이, 그래서 KOSPI200, 뭐 HSCI, 주가 지수가 35% 하락하지 않으면 연 4.0%를 준다네?
음,
야, 근데 주가 지수가 35% 하락하지 않을 텐데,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기대를 하는데 4.0%니까 좋아 라고 생각한단 말이죠.
음, 음,
그런데 사실 그건 이제 투자자의 생각인 거고, 실제로는 KOSPI200이나 HSCI나 이런 기초자산이 이론적으로는 35% 빠질 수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이 상품이 주는 4%의 쿠폰에는 그런 기초자산이 35%를 빠지면, 안 빠지면 괜찮아요.
음, 음,
하락하지 않으면 괜찮은데 하락하면 풋옵션 매도가 생기는 거예요. 그 말이 뭐냐면
아,
음,
투자자가 옵션을 파는 거야.
네. 아,
풋옵션 옵션은 사면 우리가 수익이죠.
음,
네.
팔면, 아니, 사면 돈을 줘야 돼요.
음, 음,
권리를 받았으니까 팔면 돈을 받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받는 수익 연 4%에는 풋옵션을 매도한 대가예요. 근데 그 풋옵션이 35%만 하락하지 않으면 괜찮아요.
음, 음,
낙인 35% 하락하면 옵션 매도가 생기는 거예요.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받는 거야.
아,
그러니까 사실 이론적으로는 위험하죠. 위험한데 투자자들이 볼 때는 그 이론적인 얘기고 내가 볼 때는 기초자산이
음.
그럴 일이 거의 없다.
35% 하락하지 않을 거야 라고 보면 안전한 거죠.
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나온 것 같은데, 우리 옵션 맨 처음에 저희 좀 개념을 살펴봤을 때 옵션의 매수자는 권리가 있고 옵션의 매도자는 의무를 지고 있고, 그러니까 옵션의 매수자는 권리를 사는 대가를 옵션의 매도자한테 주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이걸 옵션 프리미엄이라고
그렇죠.
예.
불렀고, 그 ELS도 그럼 낙인 배리어를 쳤을 때 우리 투자자는 옵션 매도자가 되는데, 그때 우리가 조금 높은 수익률을 받는 게 거기에 이 프리미엄이 이제 포함되어 있다고 봐야 된다는
맞습니다. 그렇죠. 예.
아.
거죠.
맞습니다. 예.
그러면은 쭉 빠지면 자동으로 그냥 싹 팔아버려서 갑자기 돈이 확 손실이 나서 그냥 통장에 그냥 들어와 버리는, 그냥 끝나버리는 그런 효과?
예. 손실이 나는 거죠. 예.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나가겠죠.
아니, 그 내가 투자했던 돈이 손해본
<laughs> 예, 내가, 예. 예.
손실을 볼 수 있는 거.
그러니까 내가 1,000만 원을 투자했으면 35%만 하락하지 않으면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수익이 발생하잖아요.
이후에 그냥 끝나버리는.
연 4%면 뭐 예를 들어서 1년이 지나면 1,040만 원을 내가 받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35%를 하락하면 예를 들어서 650만 원밖에 못 받는 거죠. 큰 손실이 발생하니까 그런 면에서는 손실이 커요. 근데 핵심은 뭐냐면 투자자들은 35% 하락하지 않을 거야 라는 가정, 그런 예상에서 투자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 것이고, 또 하나는 경험적으로 주가 지수는 우리나라에서 많이 팔리고 있는 상품들의 주가 지수는 거의 낙인이 발생하지 않았었어요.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 아, 이번에도 괜찮겠지.
아,
나는 괜찮겠지.
발생한 경우도 있나요?
예?
경우도 있어요? 발생한 거
경우가 없지는 않죠. 그러나 이제 거의 없습니다.
좀 드물었다.
그렇죠.
거의 없다.
예.
그럼 만약에 낙인 배리어가 없다. 그러면은 끝도 없이 쭉쭉쭉쭉 더 빠질 수도 있는 거.
아니, 낙인 배리어가 없다면은 그건 손실을 안 보는 거고, 낙인 배리어를 히트하고 도달하고 추가적으로 하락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럼 손실이 추가적으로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말도 안 되는 예지만 지금 주가 지수가 2000포인트인데 1000포인트, 800포인트, 200포인트까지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아니, 저 주식 샀을 때 2000포인트가 200포인트 때 90% 손실 나는 거잖아요. ELS도 마찬가지예요.
그거와 똑같은 효과가 발생한다.
그렇죠. 예, 예.
근데 이 ELS가 이제 그런 낙인 배리어가 있긴 합니다만은 대체로 이제 그 상품 안에는 또 조기 상환이라는 또 조건이 하나 있어요.
그렇죠. 예.
조기 상환.
조기 상환.
이게 이제 보통 ELS가 3년 만기 상품들을 많이 팔리긴 하는데 뭐 보통 이제 상품마다 뭐 표준적이긴 합니다만은 6개월에 한 번씩 조기 상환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예.
그러니까 3년을 끌고 갈 수도 있지만은 6개월에 한 번씩 이 조건이 맞으면은 빨리 조기 상환을 해서 원금하고 쿠폰을 주게 돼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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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만기는 3년이지만 6개월에 한 번씩 그 상환의 기회를 준다 이거죠.
뭐, 예. 평균적으로 6개월, 어떨 때는 4개월, 어떨 때는 3개월 이렇게 편할 수.
아, 아,
자기가 선택할 수 있어요?
그거는 상품이 그렇게 설계가 돼 있습니다.
예.
이미.
그럼 투자하기 전에 조기상환 주기라고 표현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네. 네네네. 예.
예.
그걸 확인해 봐야 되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주기, 예.
3개월일지, 6개월일지, 4개월일지, 뭐, 요건 상품마다.
그렇죠. 그런 것들도 좀 보시는 게 어떤 상품의 어떤 특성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조건이 이제 어떤 조건이냐면 요즘 많이 나오는 것들이, 지금 많이 나오는 것들이 스텝 다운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아, 음, 스텝 다운.
제가 처음에 들어갔던 가격이 100인데 6개월 안에 이 자산들이 한 10% 이상 빠지지 않으면은, 조건이 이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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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0% 이상 빠지지 않으면은 원금에다가 연율로 4% 드립니다.
음, 음,
뭐 예를 든다면 이런 형태들입니다. 근데 만일 제가 투자했던 이 자산이, 제가 투자한 이 상품인데 그 자산들이 6개월에 딱 평가해 보니까 하나는 마이너스 11%, 하나는 마이너스 9%.
음,
그러니까 마이너스 11%가 빠진 게 있어요.
음,
10% 넘어간 게. 그러면 조기 상환을 기회를 못 얻고 다음 기회로 넘어가는 그런 방식들입니다.
음, 음, 음,
예. 그 전 교수께서 말씀하신 거를 약간 보완을 하면 결국 투자자가 수익을 얻는다, 상환된다라고 하는 건 상환 조건을 모든 기초자산이 충족해야 돼요. 그럼 예를 들어서 기초자산이 두 개일 수도 있고 세 개일 수도 있는데 모든 기초자산이 상환 조건을 만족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보면 성과가 가장 안 좋은 기초자산도 상환 조건을 만족한다는 거예요.
음, 안 좋은 거. 음,
그래서 그걸 우리가 시장에서는 worst performer, 성과가 가장 안 좋은 기초자산의 성과를 기준으로 한다.
음, 안,
그래서 ELS를 우리가 worst performer로 성과를 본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Worst performer로 본다.
그럼 기초자산이 많을 때 1등하는 기초자산 소위 중요하지 않아요.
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장 꼴찌 애네.
꼴찌가 중요합니다.
아, 걔를
꼴찌만 보면 되겠네.
예, 예, 예,
쳐다봐야 된다는 거군요.
그래서 요즘 그 팔리는 ELS에서 이런 상품들이 워낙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3년 만기고 6개월 조기 상환, 그런데 거기에 금방 말씀하셨던
음, 음,
예,
worst performer 이런 게 좀
Worst
음, 음, 음,
존재를 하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은 이런 ELS 상품에서는 좀 혜민 씨가 좀 주목하셔야 할 부분들은 몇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worst performer.
Worst performer?
두 번째는
음,
뭐죠?
배리어.
배리어.
배리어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이런 것들.
음, 음,
세 번째는 조기 상환이 언제쯤 됐을지 이런 것들도 같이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하여튼 조금 생소한 용어들이 좀 봤었는데, 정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래도 중요한 거 보니까 worst performer, 꼴찌하는 애를 가장 잘 쳐다봐야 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1등 하는 애는 필요 없군요.
베스트
예, 맞습니다.
꼴찌하는.
퍼포머는 필요가 없네요.
그렇죠. worst를 쳐다봐야 하는, 그거 좀 놓치는 분들이 있을 것 같긴 한데 그거 되게 주의의 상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예.
중요한 거 아주 잘 알아봤습니다.
네.
네.